네, 계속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차 방정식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배의 ax 플러스 b는 0이야. 그치? 자, 1번과 2번은 유사한 문제인데 a와 b가 유리수라고 한다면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3차 방정식이에요. 1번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자, 모든 계수가 유리수야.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방정식이 누구를 가진다면 1-루트 3이라는 무리수를 근으로 가진다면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3차 방정식 또는 2차 방정식 이상이죠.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2차 이상의 방정식인 3차 방정식 좋아요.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3차 방정식이 1-루트 3을 무리수 근으로 가진다면, 요 무리수를 근으로 가진다면 반드시 누구를 근으로 가지냐면 1 플러스 루트 3이라는 켤레 무리수를 근으로 갖습니다. 라는 거야. 요게 이론이야. 지금 켤레 무리수라는 건 뭐냐면 두 무리수의 합과 두 무리수의 곱이 둘 다 유리수가 되는 경우지. 그럼 요 둘의 합은 얼마입니까? 요 둘의 합은 2잖아요. 요 둘의 곱은 1에서 루트 3의 제곱인 3을 뺄 테니까 마이너스 2잖아. 자, 그래서 모든 계수가 유리수인 방정식이 무리수근을 갖는다면 반드시 누구? 켤레 무리수를 근으로 갖는다. 요 이론을 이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A와 B를 구할 수 있고 나머지 두 근을 구할 수 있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잖아. 나머지 근을 m이라고 둘게. 그러면 요 세 개를 다 더하면 얼만데? m 플러스 2잖아. 그런데 그거는 뭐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x제곱의 계수가 돼야 되지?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세 근의 합은 얼마란 얘기야? 무조건 0이란 얘기야. 따라서 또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2다. 이제부터 쉽지. 왜? 마이너스 2a라는 것은 요 세 개를 둘씩 짝지어서 곱한 놈이니까 마이너스 2a라는 것은 마이너스 루트 3, 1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기 2랑 마이너스 2랑 그리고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2랑 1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기 1 플러스 루트 3을 계산하면 되고 이대로부터는 답지랑 똑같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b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b라는 것은 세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과 1 플러스 루트 3과 마이너스 2를 곱한 놈이 될 테니까. 자, 그래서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3차 방정식이 무리수를 근으로 갖는다면 반드시 그놈의 켤레 무리수를 근으로 가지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다른 근 하나를 더 찾을 수가 있더라라는 거야. 자, 똑같은 원리인데 넘길게요. 자, 똑같은 3차 방정식이잖아. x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배의 ax 플러스 b는 0이다 라는 놈이 뭘 가져? 모든 계수가 실수인데 2 플러스 i라는 복소수를 근으로 가져. 자, 3차 방정식의 복소수를 근으로 가져요. 그냥 3차 방정식이 아니라 계수가 모두 실수인 3차 방정식의 복소수를 근으로 만든다면 반드시 요놈의 켤레 복소수를 근으로 갖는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켤레 관계놈을 가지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세 근의 합, 또 다른 근이 있을 거 아니야. 3차 방정식 근이 3개니까 또 다른 근을 m이라고 한다면 요 세 개의 합이 얼마야? 역시 뭐야? 4 플러스 m인데 0이겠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x제곱의 계수가 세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건데 없잖아. 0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m은 얼마? 마이너스 4라는 거고, 역시 근이 2 플러스 i, 2 마이너스 i, 마이너스 4니까 얘들끼리 두 개씩 짝지어서 곱한 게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요 세 개를 곱한 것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게 바로 b가 되겠지. 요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5-2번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어떤 거냐면, 원리는 이거야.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3차 방정식이 무리수를 근으로 가지면 켤레 무리수를 근으로 가진다라는 것과, 계수가 모두 실수인 3차 방정식이 복소수근을 갖는다면 반드시 그놈의 켤레 복소수를 근으로 갖는다라는 거고, 얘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입니다. 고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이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니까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